자, 오늘 그 최자 씨가 오늘 첫 출연이에요, 그렇죠?
처음 나왔어요.
처음 나왔어요. 목표가 비장합니다. 절대 경거망동하지 않기. 이게 목표라고.
경거망동?
왜요?
또 원래 제가 이렇게 예능 나오고 이러면은 뭐 어색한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 조용히 있다 오고 이러는데 친한 사람들이 두세 명 정도 있을 때마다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안 해도 될 얘기 막 너무 하고 집에 가서 후회하고. 지금 문제가 저는 이제 모르는 분이 아는 분보다 더 적어요, 오늘은.
오늘 뭐 붐도 있고 뭐 넉살도 있고 한해도 있고.
다 아는 분들이 형 많으니까.
어느 정도 친한 사람들이니까 살짝 눌러야 된다는 생각. 누르면서 방송을
아니에요.
경거망동 너무 좋아요.
형 그냥 해, 그냥 해요. 왜 눌러?
마음을 열고 편하게.
알겠어요. 근데 결혼도 이제 했고 하니까 조금 어느 정도 눌러야 되지 않나.
네네.
이제 뭐 지켜야 될 게 또
애가 셋이에요 이제.
네, 근데 매일 경거망동하고 있어요.
매일이.
네, 매일 너무 심하게.
오늘 모자 안에 가발 썼어.
아니 아까 뭐 이제 살짝 결혼 얘기를 하셨는데 최자 씨가 얼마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결혼할 때 이제 사회를 제가 맡고 또 개코 씨 결혼식 사회도 제가 맡고.
붐이 받고 야.
사회자.
근데 그때와 좀 달라진 저의 모습에 좀 크게 놀랬다고 얘기 들었어요, 개코 씨.
제가 결혼했을 때는 한 13년 전이었으니까 그때 사회 볼 때는 조금 붐이 약간 그 진행이 좀 조잡했거든요.
조잡했다.
그러니까 뭘
날티가 많이 왔어요. 날티, 산티 날티.
경거망동 MC.
산티 좋아했었어요.
네, 결혼 주인공은 저인데 본인이 약간 행사 온 사람처럼.
자기 시원한 그런 사람이 어딨어.
네, 근데 최자 때는 진짜 나이가 들고 이제 붐도 결혼을 하니까 엄청 정리가 잘 돼 있고 되게 담백한 거예요, 진행이. 재미까지 있는데도.
중간에 또 빵빵 터뜨리고.
네, 한 번씩 딱딱 터뜨리고 그래서 완급 조절도 너무 잘하고.
근데 제가 들은 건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되게 다듀 형들께서 되게 아름답게 기억해 주시는 게 형 최자 형 거 가서 하다가 안 통해서 점잖은 걸로 바꿨다며.
뭐야?
아, 초반에
저희 이제 갔거든요. 저랑 한해도 만났는데.
형이 처음에 쟁이쟁이 방송쟁이를 했는데
그래 맞아. 쟁이쟁이 방송쟁이 했는데
생각보다 분위기가 되게 건조한 거야.
아유 어떡해.
이 웅성웅성도 없이 그냥 아주 고요한 아침 숲속 같이 된 거야.
아, 종로건 스타일.
종로건 스타일이 돼가지고 형이 그러다 보더니 방송쟁이지. 자, 시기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갑자기 안내 톤으로 갑자기 싹. 야, 저 형 빠르네. 전환 빠르네.
대단하다 진짜.
눈치가 빨라졌어.
사실 이제 시작부터 촛불 점화부터 파이어쇼부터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양가 부모님 촛불 점화가 사라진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이제 멘트를 좀 유하게 던져야 되는데 그래서 쟁이쟁이 방송쟁이 했는데 열리막히 박수가 나오고
쟁이쟁이 방송쟁이.
쟁이쟁이 방송쟁이 붐이에요 했는데 저는 오늘 결혼식 사회를 맡은 쟁이쟁이 방송쟁이 붐이에요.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감사드립니다. 급하게 바꿨지요. 예, 아유, 참. 개코 씨가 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 붐이 가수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은 본인 때문이라고 생각한다고요?
왜?
예, 예.
그럼 우리 모두가 다 되게 고마워해야 되는 거야.
본인이네.
뭔가를 구한 거야.
아니 예전에 이제 곡을 하나 줬는데 네, 그 노래로 거의 뽕을 뽑더라고요.
놀게는 또.
네, 근데 이제 예, 무대를 잘 안 서고 이게 진행 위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아 되게 선택과 집중을 잘하고 있구나.
저에겐 진짜 잊을 수 없는 노래.
이제
사실 그 노래를 받았을 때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왜요?
이 노래다.
됐다.
됐다. 야, 이 노래로 이제 스타 될 수 있구나.
그래서 결혼식에서 트시는 건가요?
아닙니다.
놀게는 또를?
그거 홍보인가요?
아니. 놀게에서 안 트는데 이 노래를 하고 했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운다 울어.
이제 게시판이나 댓글상에 이제 난리가 났죠.
뭐라고요?